요게 좀 밤에 핍니다. 좀 달맞이 꽃매처럼 좀 저녁 늦게 붙은 요거는 3색, 5색 나는 것도 있습니다. 지금 요것도 원예종이 많아 갖고 요즘은 다 진짜 색깔 보세요. 노란 거에다가 핑크에다가 이 꽃말은 수줍은 내성적인, 이것도 꽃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것도 요거 씨앗 갖고 화장품 원료를 만들잖아요. 반 딱 쪼기면 분가루가 난데 갖고 분꽃입니다. 애들 소꿉장난 할 때 요거 씨를 따갖고 화장하는 분꽃입니다. 요런 거는 다 원예종입니다. 원예종. 요 열매다 맺혔네요. 요 새카맣게. 요 분꽃입니다. 분. 딱 쪼기면 저게 분이 나옵니다. 이쁘지요? 소심, 수줍은, 내성적. 요거는 백고동이네요. 백고동이네. 백고동이. 자, 감사합니다. 아, 요것도, 이거는 똥 바가지네. 이거 몸에 억수로 좋아요. 이거 나물에도 드셔도 됩니다. 이것도 또 망초도 나물 해도 되고. 자, 감사합니다.